필러로 모양을 만든다라기보다는 이 볼륨을 채운다라는 쪽으로 유행이 변화한 것 같고, 이게 제가 보기에는 더 자연스러운 것 같아서 좋은 것 같아요. 시대에 따라 유행에 따라 이 미의 기준이 바뀌는 걸 느끼게 해주는 것 중 하나가 입술 필러인 것 같아요. 예전에는 입술 모양을 조금 이렇게 과장되게 뀨 하는 이 입술 모양을 선호해서 필러 하시는 분들 보면 다들 좀 이렇게 과한 입술 사진을 들고 오셔서 보여주시곤 했어요. 오늘은 입술 필러 그리고 입꼬리 필러에 대해서 제가 느끼는 이 유행의 변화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현재 입술 필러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일반적으로 이상적인 입술의 모양은 이 위쪽에 세 개, 아래쪽에 두 개, 볼록한 부분이 만나서 이루어지는데, 이 볼륨이 없어 밋밋한 형태의 입술을 필러로 채워 모양을 만들게 됩니다. 그런데 이게 예전의 유행에서는 이 너무 과하다 보니 위쪽은 이 가운데 볼록한 부분이 새부리처럼 튀어나올 정도고, 아래쪽은 이 땅콩 느낌의 입술 모양을 선호하시는 분들이 많았어요. 약간 이 인위적인 모양이 심했었죠. 그렇지만 요즘은 이렇게 시술하셨던 분들도 다시 할 때는 이 적당한 모양만 만드는 걸 선호하시는 분들이 늘어나는 것 같아요. 필러로 모양을 만든다라기보다는 이 볼륨을 채운다라는 쪽으로 유행이 변화한 것 같고, 이게 제가 보기에는 더 자연스러운 것 같아서 좋은 것 같아요. 입꼬리 필러는 이 입꼬리 쪽이 이렇게 안쪽으로 말려 들어가 있는 경우 이 부분을 부풀려서 입 안쪽으로 들어가 있던 부분을 밖으로 펼쳐 드러나게 만드는 시술입니다. 그래서 보면 입 안쪽으로 들어가 있던 부분 자체도 작은 분들은 필러를 해도 소용이 없지요. 주머니가 없으면 물건을 넣을 수가 없는 거랑 같은 이치지요. 아무튼 입꼬리 필러도 이전에는 최대한 채워서 조금 과할 정도의 모양을 원하시는 분들이 많았는데 요즘은 이것도 유행이 바뀐 것 같아요. 입 안쪽을 채우는 정도를 조금 줄이고 자연스럽게를 원하시는 분들이 점점 늘어가는 것 같아요. 또 하나 느끼는 건 입술의 볼륨을 본인의 입술 상태를 고려하지 않고 억지로 이렇게 하기보다는 원래 상태에서 적당히 볼륨을 키우고 입술의 이 테두리, 이 붉은 입술과 흰 피부가 만나는 곳, 성형외과에서는 이걸 화이트 롤이라고 하는데 이 부분을 선명하게 하기를 원하시는 분들이 조금씩 생기는 것 같아요. 이 다들 보는 눈과 수준이 높아진다고 해야 되겠죠. 이번 시간에는 제가 느끼는 입술 필러의 유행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이전에는 조금 과한 시술이 유행을 했다면 요즘은 한 듯 안 한 듯 좀 자연스럽게 필러 시술을 하시는 분들이 많아지고 있다고 정리할 수 있습니다. 자연스러운 아름다움을 찾는 분들이 늘어나는 것 같아 저는 기쁘네요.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